이런 영상을 제작했다. 그거는 처벌 대상이 아닌 거예요. 정상적인 상황은 아니잖아요. 사진을 제작하는 것 자체를 처벌하는 법은 우리나라에 아직은 없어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하나뿐인 변호사 하나 변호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전에 설명드린 주제랑 연관해서 딥페이크 처벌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AI 동영상이나 딥페이크 영상이나 사진을 제작하는 것 자체를 처벌하는 법은 우리나라에 아직은 없어요. 그런데 어떠한 법이 있냐면은 성폭력 처벌법에서 성폭력 처벌법 제십사 조에 의해서 특수한 형태의 딥페이크 영상은 처벌하는 규정을 두고 있어요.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성폭력 처벌법이라는 이 죄명에서 알 수 있듯이 여기서 지금 처벌하고 있는 대상은 성적으로 관련이 있는 영상에 대해서만 딥페이크 영상물을 처벌을 하고 있어요. 여러 가지 구성 요건이 있는데요. 그거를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일단 딥페이크 영상을 만드는 거예요. 이거를 이제 대상자, 피해자의 의사에 반해서 등장하는 대상자와 피해자의 의사에 반해서 성적 수치심을 일으킬 수 있는 형태로 딥페이크 영상을 만드는 건데, 이 세 번째 요건이 중요하거든요. 세 번째 요건이 뭐냐면 반포 등을 할 목적. 이걸 아주 극단적으로 얘기하면은 지금 현행법상에서는 반포할 목적이 없이 그냥 나 혼자 볼 목적으로 이런 영상을 제작했다. 그거는 처벌 대상이 아닌 거예요. 이거를 내가 다른 사람한테 아무도 보여줄 생각이 없었고 그냥 저 혼자만 보려고 그냥 만들었어요 라고 하면은 지금 현행법상은 엄밀히 말하면 처벌 대상은 아닌 거죠. 물론 이제 형사상 처벌 대상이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민사상 배상 책임이 인정될 수 있는 건 변론으로 하고요. 그래서 만약에 이게 실제로 반포가 됐다. 그러면은 반포 등을 할 목적이 바로 인정이 되겠죠. 실제로 다른 사람한테 유출은 안 됐다. 그러면은 어떠한 경우에 반포 등을 할 목적을 인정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는 사실 아직 명확하게 판례가 확립되지는 않았어요. 왜냐면은 이 법 자체가 제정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고 사례가 많이 쌓이지 않았어요. 왜 사례가 많이 안 쌓였을까요? 이거 적발을 하기가 어려워요. 반포 등을 할 목적이어야 되니까. 그러니까 누군가가 이 사람이 딥페이크 영상을 만들었다라는 걸 누군가는 알아내야 되잖아요.
찾아내니까.
찾아내야 수사가 개시가 될 거 아니에요. 단서를 수사기관이 찾으면서 수사가 진행이 되면서 이미 반포가 된 거니까 이거를 이제 처벌하는 사례들이 있는 건데, 그런 게 아닌 경우에는 일단은 내가 개인적으로 혼자 만들어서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적발되는 것 자체가 어렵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 반포 등을 할 목적을 입증하는 것도 장애이기는 하죠. 근데 이제 제가 이제 판단하기로는 이게 지금은 법 시행 초기이기 때문에, 그리고 이 사례가 그렇게 많이 쌓이지 않기 때문에 반포 등을 할 목적에 대해서 아직은 명확하게 판례상으로 확립되었지 않았고 실무상으로 기준이 확립되지 않았다고 볼 수는 있지만, 기술이 발전하면서 양 자체도 늘어날 수밖에 없을 거고 반포 등을 할 목적에 대해서도 기준이 점점 확립이 되고 변경이 될 거예요. 그런데 기본적으로 다른 사람의 대상자의 의사에 반해서 딥페이크 영상을 만드는 그 행위 자체가 정상적인 상황은 아니잖아요. 그리고 그게 선의로 만들었다고 보기도 어렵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반포를 했다라는 거를 처벌 요건으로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반포 등을 할 목적을 요건으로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 반포한 것보다 범위는 훨씬 더 넓게 적용은 될 거예요. 일단은 딥페이크 영상이 그 사람, 이 피해자한테 미칠 수 있는 파장 같은 거를 고려해서 일단은 제작을 했다고 하면은 반포 등을 할 목적이 기본적으로 전혀 없었다라고 당연히 전제해 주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이제 이 사건이 처벌례가 쌓이고 판례가 확립되다 보면은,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이 이거를 어떠한 방법으로 영상을 만들었는지, 그리고 그 영상을 만든 이유가 무엇인지, 그리고 영상의 내용을 설정한 이유, 그리고 영상에 등장하는 등장인물을 설정한 이유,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반포할 목적을 인정시키는 사유들을 점점 더 많이 발굴을 해내겠죠. 관련해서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립니다.